해사랑 TV. 안녕하십니까, 바다사랑 해사랑입니다. 오늘도 바다 친구가 불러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갯바위 앞으로 이 그물을, 작은 그물을 치는 모습과 갯바위 뒤에서 바위치기로 장대로 공략하는 방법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물때가 너무리기 때문에 조과 마리수와 관계없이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물을 이렇게 잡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물을 놓는 방법입니다. 볼락이 조과를 가기 때문에 아래 그물 아래가 가상이 잘 되었는지, 바닥에 제대로 내려갔는지를 잘 봐야지 그게 기술입니다. 자, 그물을 이제 인양하기 전에 그물을 이제는 이렇게 반달 형식으로 먼바다를 보고 그물을 투하를 하였습니다. 이제는 뒤에서 장대로 힘있게 바위 밑으로 틈새를 내장에서 사정없이 찌르게 됩니다.
팔 운동, 허리 운동, 다리 운동으로 한 방에 75마리를 잡은 산볼락 잡이 고수가 직접 재현해 들어갑니다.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쌍대가 부러졌어요. 부러졌어요. 여기 하나가 있는데 그냥 이걸로 하나를 하겠습니다. 자, 이 바위 밑이 틈새가 있어야 됩니다. 고인돌 형식으로 바위가 좀 솟아올라 있어봐야 되겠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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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오더라! 나와요! 나와주세요! 갯바위가 무섭 미끄러운 부분도 있고 해초 위에는 아주 미끄럽습니다. 깊은 바다가 아니기 때문에 뭐 빠져도 관계는 없습니다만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미끄럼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시범이기 때문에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두 마리 들은지 모르겠습니다. 바위가 너무 작아요. 큰 바위에 바위가 아주 황금바위가 있는 곳은 또 저쪽에 있습니다. 오늘은 물때가 안 맞고 그냥 시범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파도도 치고 물때도 안 맞고 별로 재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시범입니다. 시범. 보세요. 파도 치고 하면 고기가 없어요. 그냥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하. 아, 참볼락이 보이네요. 그래도 시범을 했는데 두 마리가 꽂혔습니다. 아, 그래도 눈이 외롭지 않고 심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한 17cm 정도 볼락이 두 마리 꽂혀 있습니다. 두 마리. 자, 여기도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아, 두 마리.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시범을 보였는데요. 너물에 작업하기가 곤란했는데 그래도 아주 작은 갯바위에 이 볼락이 20cm 조금 밑으로 15, 17, 8cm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작은 바위에 네 마리가 꽂혔습니다. 네 마리. 자, 네 마리가 꽂혔습니다. 네 마리요. 다음 영상에서는 황금 갯바위에서 주렁주렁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볼락 잡는 고수가 작업을 마치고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잘 보셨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다사랑 해사랑 TV였습니다.